그런데 엄밀히 말하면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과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없어요. 내가 자존감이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내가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내 자존감에 대해서 점수를 매기는 거죠. 아무리 집에서는 자존감이 낮고 못나 보이는 사람도요, 게임 세계에서만은 자존감이 최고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 자존감이 높다 낮다 해서 그렇게 절대적인 기준을 벗어나서 조금은 나눠서 분석적으로 생각해보는 관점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은요, 자존감이 낮아서 사람들을 만나기 두려운 게 아니라요, 사람들을 만나는 게 두려울 때 우리는 내가 자존감이 낮다고 느껴요. 사실은 우리는 내가 그 사람이, 나는 사람들이 싫어요. 그래서 만나지 않아요. 그러나 그때 나는 내가 자존감이 낮아서 사람들을 싫어한다고 나는 느끼게 돼요. 어떤 사람은 실제로 나한테 폭력을 휘두를지도 몰라요. 만나면 나한테 쌍욕을 할지도 몰라요. 만나면은 내가 듣기 싫은, 내가 듣기 싫은 말을 억지로 나한테 강요하는데 내가 그 말을 듣지 않으면 화를 내요. 그럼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자존감은 낮아지지요. 자존감이 낮아서 그 사람을 만나기 두려운 게 아니라요, 그 사람을 만나서 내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고요. 나는 그 사람이 두려워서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나지 않는 사람은 안 만나는 게 정상인 거지, 내가 만나기 싫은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내 자존감이 낮은 게 아니에요. 내가 두려워하는 사람을 만나지 않아야 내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지요. 내가 자존감이 낮아서 그 사람을 안 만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는 폭력 앞에서도 굴하지 않은 용감한 사람들을 영화나 드라마에서 너무 열심히 보다가 보니까요, 야, 자존감이 높으면은 저런 폭력 앞에서도 굴하지 않게 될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자존감을 올려야지 생각해요. 그러나요, 폭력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요, 진짜 무쇠인간과 강철인간 빼고는 한 사람도 없어요. 세계 랭킹 일 위의 권투 선수도요, 세계 랭킹 밖의 권투 선수가 주먹을 내질러서 맞을 때는요, 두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안 만나는 게 맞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자존감이 낮아서 사람들을, 누군가를 만나기 두려운 게 아니라요, 그 사람을 만나는 게 두렵건, 그 사람을 만나는 게 싫건, 그 사람을 만나면 자존감이 낮아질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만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절대로 반대로 생각하게 되잖아요. 나는 나한테 나는 자존감이 낮다는 자기 고문까지 오히려 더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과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없어요. 내가 자존감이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내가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내 자존감에 대해서 점수를 매기는 거죠. 남이 보기에 자존감이 낮아 보이는 사람과 내가 보기에 자존감이 높아 보이는 사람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남이 보기에도 자존감이 높아 보이고요, 내 생각에도 자존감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높다라고 생각해줘도 좋아요. 남이 보기에도 자존감이 낮고 내가 보기에도 자존감이 내 생각에도 낮으면은 자존감이 낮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 내 생각에도 나는 잘났고 남들도 다 나를 잘났다고 해주면 난 잘난 거예요. 내 생각에도 나는 못났고 남들도 다 나보고 못났다고 하면 내가 못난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서 잘났다 못났다를 남들이 봐주고 내가 생각하는 거는 언제 어디에서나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나의 아이덴티티는 집에서의 아이덴티티가 주로 작용해요. 그래서 나는 대체적으로 집에서는 나보고 못났다 그래요. 나도 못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못났다는 생각이, 난 자존감이 낮다는 생각이 지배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직장만 나가면 사람들이 다 나보고 일 잘한대요. 넌 훌륭하대요. 그러나 나는 나의 자존감의 아이덴티티를 내 가정에서의 나에 대한 평가와 가족의 평가가 좌우가 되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지 못해요. 언제 어디에서나 어떤 상황이나 항상 자존감이 스스로에 대해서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떤 장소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떨 때는 스스로에 대해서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존재해요. 언제 어디에서 보거나 항상 저런 사람은 자존감이 높아 보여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아무리 평소에 훌륭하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도요, 수영의 젬병인 사람은 수영 강사가 보기에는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집에서는 자존감이 낮고 못나 보이는 사람도요, 게임 세계에서만은 자존감이 최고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 자존감이 높다 낮다 해서 그렇게 절대적인 기준을 벗어나서 조금은 나눠서 분석적으로 생각해보는 관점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행복하고 즐겁게 살면은요, 저절로 자존감은 올라가요. 자, 제가 배가 고파요. 그리고 사실 지금 배가 고파요. 그런데 저한테 배고픔이라는 감정이 생겼어요. 배고픔이라는 감정을 없애기 위해서 뭔가를 먹어야 돼요.
그런데 저는 뭐를 먹지 않고 현재 나의 배고픔이란 감정을 없애기 위해서 제가 무슨 노력을 해야 되지요? 그런데 저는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럴 때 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지요. 넌 바보구나. 자존감은 마찬가지예요. 자존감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행복과 불행. 우리는 어떤 데서는 행복하고 어떤 데서는 불행해요. 어떤 데서는 자신감이 있고 어떤 데서는 자신감이 없어요. 어떤 상황에서는 자신감이 올라가고 어떤 상황에서는 자신감이 떨어져요. 그게 그냥 은연중에 머릿속에서 연산이 되어 갖고요. 우리는 난 자존감이 높아, 난 자존감이 낮아가 최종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최종 계산을 바꾸는 건 뭐, 뭐, 뭐가 있지요? 조작밖에 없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내 머릿속에서 온갖 변수에 의해서 내 자존감이 몇 점인지가 투표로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내 자존감이 낮다고 결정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변수를 바꾸지 않고 이 자존감을 올리려고 하잖아요. 그거는 자기 조작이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 자기 조작이 가능하다고 주장해요. 그래서 자존감은 모든 거의 결과인데 자존감이 모든 거의 목적인 것, 모든 거의 원인인 것처럼 얘기해요. 그런데 여기에도 일종의 좋은 작용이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현실을 부정할 수 있거든요. 내가 현재 내가 처한 현실의 상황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는 너무 괴롭고 어렵고 불가능해요. 그러나 나는 상황에서 빠져나가고자 하는 환상을 갖고 싶어요. 그랬을 때 내 자존감은 내가 나한테 매긴 점수거든요. 이 점수를 올리면은 나머지 현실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 게 자존감과 자꾸 돼서 얘기가 되는 우리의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 뭐냐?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 돼요. 가능하면 조금이라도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단 일 초라도 내가 싫어하는 걸 하는 시간을 줄이세요. 단 일 초라도 내가 잘하는 걸 더 많이 하세요. 단 일 초라도 내가 못하는 거를 덜 하세요. 단 일 초라도 즐겁고 웃을 수 있는 거를 하세요. 단 일 초라도 슬, 슬프고 괴로운 거를 피하세요. 그런 사람들은 얘기해요. 아니야, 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 주위에 저한테 충고하는 뭐 선배들, 인생에 대한 교훈을 안다고 생각하는 제 주위에 진지한 친구들, 저희 부모는 얘기해요. 야, 그렇게 너 좋은 것만 하다가 보면 발전이 안 돼. 못하고 하기 싫어하는 걸 억지로 해야지. 그래야 발전하지.
자, 근데 못하고 하기 싫어하는 걸 노력한다 그래도 될까요? 더 불행하고 더 자존감만 낮아지는 거지요. 만약에 어떤 게 있는데요. 여러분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못해요. 그거는 좀 더 노력해 보셔도 돼요. 열심히 노력하다가 보면 나중에 조금 잘하게 될지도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사실 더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하는데 굉장히 싫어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잘하는데 그거를 싫어하는 이유의 대부분은요, 적성이 안 맞는다고 하지요. 아니에요. 그거를 통해서 내가 생각할 정도의 엄청나게 돈이 안 벌릴 거라고 생각하니까 난 그거를 잘하지만 싫어하는 거예요. 그거를 해봤자 사람들이 내가 생각할 정도로 엄청나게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잘하지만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를 열심히 해서 어느 순간 진짜 분기점을 돌파하면서 처음엔 내가 싫어했지만 잘하는 걸로 돈이 엄청 벌리는데도 계속 제가 그거를 싫어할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좋아하게 돼요. 처음엔 제가 그거를 싫어했지만 어 막상 사람들이 알고 나니까 어 그것 때문에 날 인정해줘요. 나 그거 엄청 좋아하게 돼요. 그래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행복한 걸 많이 하세요. 좋아하는 걸 많이 하세요. 잘하는 걸 많이 하세요. 그러나 제발 아무리 주위에서 충고하고 뭐하고 강요하더라도요, 못하면서 동시에 싫어하는 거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한테 못하면서 싫어하는 거를 강요하는 사람을 멀리하세요. 그래야 자존감이 더 낮아지지 않아요. 나의, 나에 대한 평가가, 근데 많은 분들이 내가 무가치한 것 같다고 느낄 때는요, 사실은 역설적으로 나의 가치에 절대치가 모자라서가 아니라요, 내가 오히려 나의 공적 존중감에, 남들이 나를 매기는 공적 존중감에 비해서 너무 나에 대해서 높은 가치를 매기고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 나는, 그런데 내 가치가 낮아지는 게 나의 장점, 나는 나의, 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한 거를 계속하면은 나의 가치가 올라갈 것 같은데 그게 아닌 거예요. 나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건 굉장히 내가 생각지도 못한 건데 그거를 내가 생각하고 있지 못하니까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점점 공적 존중감과 자아 존중감 사이에 괴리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때는 사람들이 도대체 왜 나를 이렇게 미워하고 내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는지를 깨달아서 사람들이 싫어하고 미워하는 짓을 덜해서 공적 존중감을 갖다 좀 끌어올려서 균형을 맞춰야 돼요. 그러면 아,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난 굉장히 내가 잘났고 남한테 도움이 되고 남한테 굉장히 잘해줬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다 나를 보기 싫어하거든요. 그럼 나 내가 무가치해졌다고 여기겠지요. 그건 사실은 내가 사람들한테 잘해준다고 생각했던 거는 사람들은 사실 받고 싶지도 않은 도움인데 나는 그냥 도움을 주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람들을 귀찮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난 굉장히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나를 잘났다고 생각하게 하겠지만 사람들은 그래 네가 그거라도 하니까 내가 참아주지였던 거지요. 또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대, 높게 생각해요. 그러나 나는 나에 대해서 낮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의, 사람들이 나한테 맹기는 공적 존중감의 점수는 굉장히 높은데 나의 자아 존중감의 점수는 굉장히 낮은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 그 사람이 겸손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성공한데 자아 존중감이 공적 존중감이 낮잖아요. 겸손하다, 욕심이 없다, 무던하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거고요. 어떤 사람이 성공하지 못했는데 그 사람이 자, 공적 존중감에서 자아 존중감이 낮잖아요. 그러면 그때 우리는 아, 자신이 없어 보인다, 자신감을 가져라, 그렇게 잔소리를 하게 되는 거지요. 그렇게, 그런데 대체적으로 공적 존중감에 비해서 자아존중감이 낮은 사람이 아까처럼 자신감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없어요. 대부분 이 사람들은 사람들에 대해서 고맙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요. 대체적으로 자기 삶에 만족해요. 그리고 행운이 많다고 생각해요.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사람인데 이만한 대접을 받고 있으니 고맙다고 생각하면서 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공적 존중감에 비해서 자아존중감이 낮은 사람들이 내가 무가치하다고 생각해, 세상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 라고 괴로워하는 경우는 대부분 없어요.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 아주 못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놀려먹거나 골려먹거나 이 사람들을 까면서 자신들의 자존감을 올리는 경우가 있지요. 이럴 때는 이분들이 너무 화가 나요. 내가 어떻게 해야지 내 자존감을 올릴지를 생각하지 말고요. 너무나도 훌륭한 나를 갖다 디스하는 사람들을 만나지 마시고 피하세요. 나도 알고 남도 아는 마음이에요. 이건 조해리의 창이라고 유명한 거예요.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두 번째는 나는 알지만 남은 몰라요. 이 마음은. 세 번째는 나는 모르지만 남은 알아요. 네 번째는 나도 모르고 남도 몰라요. 나도 모르는 결핍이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를 땐요, 나는 찾지 못하잖아요. 남도 못 찾아줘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결핍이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는데, 결핍은 아니에요. 어떤 마음의 영역이 있는데, 어?
남들은 알지만 나는 모를 땐 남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보통 나쁜 경우일 때가 많아요. 남한테 못되게 구는 사람들일수록 자기를 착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봐준다. 남들은 알지요. 넌 못됐어. 혹은 근데 때때로는 자신의 약점을 자신만 못 보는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너무 겁이 많아요. 남들은 다 알아요. 본인은 생각해요. 난 겁이 많은 게 아니라 난 신중한 거야. 이런 식일 때 있어요. 그러나 어찌되었든지 간에 인지하고 있잖아요. 사실은 자기가 인지하는 거를 반대로 생각하는 거지 애초에 인지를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결핍의 전제는요, 눈에 안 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결핍을 남을 통해서 찾아낸다는 것도 어렵고요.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결핍을 알아낸다는 건 어렵고요. 어려워요. 그 결핍을 알아낸다 한들 그 결핍을 해결하는 거는 오히려 역설적인 거를 가져와요. 결핍을, 결핍이 결핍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 결핍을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결핍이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요. 그 결핍이 계속 커져가요. 덧나듯이. 그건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결핍을 해결하는 건 뭐지요? 결핍이 됐는데 어떤 이렇게 비어져 있어요. 어? 비어져 있네? 비어져 있으니까 뜯어 고쳐야지? 하면 할수록 비어진 건 더 커지기만 하지요. 상식적으로도 비어져 있는 걸 해결하는 건 채우는 거예요. 그 결핍이 뭐가 됐든지 내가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면은 내 행복한 생각들이 결핍을 채우는 거예요. 그 결핍이 뭐가 됐든지 내가 잘하는 거를 하다가 보면은 그 결핍은 채워지는 거예요. 그 결핍이 뭐가 됐든지 내가 좋아하는 걸 하다가 보면은 그 결핍은 채워지는 거예요. 그 결핍이 뭐가 됐든지 내가 불행해지면 결핍은 더 커질 거예요. 그 결핍이 뭐가 됐든지 내가 하기도 싫어하고 잘하지도 못하는 걸 억지로 하면서 내 불행을 자축하면은 스스로, 스스로 내 불행을 만들면 그 결핍은 커질 거예요. 그래서 자꾸 그 결핍을 찾아야 된다고 정신분석하시는 분들도 얘기하고 심리학자도 얘기하지만 중요한 거는 결핍이 아니라 지금부터 나의 삶을 채우는 삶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중요해요. 결핍이 뭔지를 알아도 결핍을 건드리면은 건드릴수록 나의 현재의 삶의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결핍은 더 커지고요. 결핍이 뭔지에 상관없이 나의 삶이 매일매일 충족함으로 채워지면 결핍은 없어져요.